왜 요즘 이렇게 벅차고 이유 없이 무너지죠? 그건 당신 잘못이 아닙니다. 3차원 즉 육체의 삶에서 4차원 즉 정신의 삶으로 바뀌니까요. 지구 전체가 에너지를 갈아엎고 있기 때문입니다. 올해는 씨앗의 해, 2026년은 드러나는 해라고 합니다. 감춰졌던 관계, 사람, 내 마음까지 다 드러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누가 흔들리고 누가 올라가는지 극명하게 갈립니다. 이 시기에는 에너지를 지키는 게 생존입니다. 남의 말에 흔들리고 분노하고 비교하게 되는 순간 당신의 에너지는 아래로 꺼집니다. 5가지 에너지 보호법. 1. 판단 안 하기. 사람을 흑백으로 나누는 순간 마음의 에너지가 갈라집니다. 2. 집착 내려놓기. 왜 나만? 하는 생각이 가장 큰 에너지 도둑입니다. 3. 소유하려 하지 않기. 붙잡으려 하면 잃고 내려놓으면 들어옵니다. 4. 너무 중요하게 여기지 않기. 큰일 같아도 시간 지나면 작은 파도입니다. 5. 서두르지 않기. 조급함은 영혼을 가장 빨리 닳게 합니다. 지금 중요한 건 딱 하나예요. 내가 올라갈 사람인지 휩쓸릴 사람인지 매일의 선택으로 갈린다는 것. 올해의 평온은 천천히 가볍게 내려놓는 것에서 옵니다.